네, 성공 파트너.
성공 파트너 시간입니다.
네, 미국이나 일본의 작가들이요, 가장 영광으로 생각하는 상이요, 노벨문학상 같죠?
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사실은 아니라고 합니다.
예.
이 서점 주인 여러분들이 수여하는 그 상, 서점 주인상이 가장 영예롭게 생각하는 상이라고 하네요.
오. 하긴 그 서점 주인은 독자를 가장 가까이에서 늘 만나고 또 독자들로부터 책에 대한 평도 아마 늘 듣고 이래서 그분들이 주는 상은 진짜 의미가 있겠네요.
네, 뿐만 아니라 사업하는 분들이 사실 상도 받으시고 상표도 받으실 일이 있으시잖아요. 그럴 때 같은 분야에 계신 분들이 직접 존경과 감탄의 마음을 담아서 뽑아주신다면 그것처럼 행복한 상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성공 파트너 오늘은 성공 시크릿 시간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소상공인으로 출발해서 성공한 씨이오들을 이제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근데 오늘 만나볼 분은 정말 사업을 열심히 모범적으로 운영함으로써 실제로 상을 또 많이 받으신 분이에요.
그렇습니다. 상복도 있으시지만 이분 트렌드를 직접 사업에 접목시켜서 신지식인까지 선정이 되셨다고 하니까 정말 궁금하죠?
음. 자, 오늘의 씨이오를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카페와 이탈리안 레스토랑을 결합, 거기에 와인을 함께 유통해 럭셔리 프랜차이즈로 키워가고 있는 보나베띠의 조동천 대표. 흔히 와인은 건강뿐만 아니라 인간관계까지 돈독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분석하에 그에 맞는 경영 시스템을 마련하며 끊임없이 개발하고 연구해가는 조동천 대표. 고급스럽고 질 좋은 외식 문화를 전파하며 유행보다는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내는 그의 성공 노하우를 지금 성공 시크릿을 통해 들어보자.
조동천 대표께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시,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나베띠 조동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 보나베띠라는 말이 그 인사말이라면서요?
네.
예, 그 유럽 지역 레스토랑에서 일상적으로 쓰이는 용어인데, 예, 손님에게 서빙할 때 항상 보나베띠, 보나베띠 합니다.
예.
맛있게 드시라는 뜻입니다.
아, 맛있게
예,
음흠.
드세요.
예, 예, 그렇습니다.
보나베띠. 아, 작명을 잘하셨습니다.
어허, 참 좋은 의미네요.
아, 예.
예, 예.
<laughs>
<laughs>
사람들 사이에서 음식을 나눠 먹는다는 것 자체가 서로 가족이 되고 친구가 된다 이런 뜻 아닌가요?
음.
예, 그렇습니다. 예.
음. 현재 그 외식 사업만 하고 계신 게 아니고 사업 분야가 좀 더 있죠?
예, 와인, 예, 와인 유통 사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어느 쪽이 더 잘 됩니까?
음흠.
어, 이탈리아 레스토랑이 주입니다. 예, 예.
예, 주고 와인 유통도 부로 이제, 어,
어, 예, 그렇습니다.
음흠. 그러면은 와인하고 피자를 같이 접목을 시켜서 사업을 하시다 보면은 요즘 같은 십일월 달에 정말 극성수기일 것 같은데요.
음,
모임도 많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연말은 아무래도 이제 말씀드릴 모임도 많고, 그래서 이제
음,
네.
평소보다 고객 유입이 약 일 점 오 배 정도 늘어납니다. 예.
음흠.
예.
좀 신나시죠, 요즘에?
아, 예. <laughs>
<laughs>
매출이 한참 좋을 때예요, 그죠? 예.
예, 그 아무래도 이제 뭐 저희 말로는 연말만 같아라 이런
음.
아,
이야기를 합니다.
이럴 때는 직원들에게 따로 좀 강조하시는 부분이 있습니까?
네.
아, 뭐 이제 해오던 대로 하는데 조금 더 이제 좀 이 집중해서 하는 서빙에 좀 신경을 쓰는 뭐 그런 정도입니다.
응. 음. 음.
보너스도 좀 강조를 해주셔야죠.
이제 성과가 좋으면은 <laughs> 예.
<laughs> 이 사업 하신 지는 얼마나 됐습니까?
<laughs> 예.
어, 이제 이천오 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팔 년째 접어듭니다.
예. 팔 년.
음.
팔 년. 팔 년인데 크게 성공하신 거예요, 그죠?
어우, 대단하신 거죠.
예.
팔 년 동안 또 수상 경력도 많으시고.
와인이 있고 또 맛있는 요리가 있는 이탈리아식 레스토랑.
네.
뭔가 그 연말이 되면 좀 분위기 잡고 이런 곳에 가고 싶어지잖아요. 그 딱 요즘 같을 때, 예.
그렇죠. 한식보다는 사실, 예, 이탈리안 음식, 프랑스 음식 좋은 것 같아요.
음.
한 번씩 분위기 잡고 싶을 때 이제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요즘 손님도 늘고 있다고 하잖아요.
예.
예. 오늘도 준비했습니까?
어, 제가 낱낱이 해부하기 위해서 정말 공부를 많이 해왔습니다.
음, 음.
이분에 대해서요. 자리를 그럼 옮겨서 여러분들께 이분의 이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한 씨이오와 본격적인 이야기를 나누기에 앞서서 제가 조동천 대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이력을 공개하는 씨이오 이력 소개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조동천 대표, 그는 누구인가? 지금부터 알아보죠. 천구백육십일 년 충북 영동 출생, 천구백팔십육 년에 웅진싱크빅에 입사를 하시는데요. 웅진싱크빅에서 지역사업본부장으로 초고속 승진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만 십팔 년 재직 생활 끝에 이천삼 년 퇴사 후에 어, 좀 특이하신데요. 와인 유통과 외식사업 기획 및 시스템을 개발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년 뒤인 이천오 년 주식회사 꼬레벵 법인 설립. 이 꼬레뱅이라는 순수 국산 브랜드인 와인을 개발하셔서 또 런칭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어서 이천칠 년 까라페 와인 특허 출원과 더불어서 프리미엄 Italian food and 와인 레스토랑 보나베띠를 런칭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 유비쿼터스 소믈리에 솔루션 런칭. 제가 얘기하고도 조금 잘 모르겠거든요. 이 부분은요, 추후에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도에 와인 실시간 재고관리 시스템 개발과 또 접목을 시키셨네요. 그리고 이천십일 년 창업진흥원 지식서비스 최우수 기업체 선정, 이어서 이천십이 년까지 지식경영인상, 신지식인 선정, 중소기업청 소상공인진흥원 공식 우수 프랜차이즈 업체로 지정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십이 년까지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조동천 대표. 트렌드를 주목하되 유행보다 한 발 더 앞서서 새로운 트렌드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보나베띠의 조동천 대표. 우리는 조동천 대표를 소상공인 여러분들이 모두가 꿈꾸는 이 시대 최고의 신지식인으로 임명합니다.
예, 고향이 충북 영동이시고, 예, 영동인데 말씀은 경상도 억양이 조금 들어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오,
예.
예,
예리하시네요.
예, 뭐 저희 영동이 예, 경북 김천하고 붙어 있는데 원래 이제 김천에서 살다가 아버님이 이 건강업을 하신다고 그 산 하나 넘어갔는데 그게 이제 충북 영동으로 지역이 그렇게 행정구역으로 그렇게 됐습니다.
예, 예. 음.
아하.
하긴 경상도 경계 지역에 있으면 말이 섞여요, 원래.
아, 이게 또 그런 의미가 있네요.
예.
섞여서 좀 어디에 말인지 잘 모르는 그런 상황?
지명은 전라도인데 경상도 말 쓰는 곳도 있습니다.
예. 아, 그럼 전라도 분들이 <laughs> 이건 어디 말이가? 이럴 수 있잖아요.
예. 왜냐하면 가까이 살다 보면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네네. 천구백팔십육 년에 웅진을 입사하셨습니다. 첫 직장이신데 처음에 입사하셔서 어떤 일을 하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뭐 이제 일반적인 뭐 이제 교육 업무라든가 인사 업무, 조직 관리 뭐 이제 이런 일을 주로 시작을 해서 이제 신사업 뭐 기획 이런 쪽을 담당했습니다.
음, 일을 참 잘하는 직원으로 정평이 나서 초고속 승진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흠.
예.
일을 어떻게 하셨길래?
어, 뭐, 이 열심히 하는 거야 이제 기본이겠지만은 이제 상사를 잘 만났고
예. 음.
음.
또 이제 그 당시 회사 분위기가 많이 좀 도움이 됐습니다.
예. 어.
음.
그 상사 되시는 분이 이제 상당히 좀 이 성격이 좀 거칠긴 한데, 아, 그래서 이제 거짓이 있다든가 그러면은 이제 재떨이가 날아가는 그 정도 옛날 분위기가 좀 그랬었습니다.
예. 어. 예. 예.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이, 이 소신껏 열심히 하면 한없이 믿어주고 또 그렇게 존중해주는 이제 그런 분이셨고, 또
음. 음.
네.
회사도 이제 초창기 때다 보니까 어려움도 많았고, 이제 어려움을 맡아서 하다 보니까 많은 이제 또 이 뭐 기회가 생겼고 그렇게 됐습니다.
음.
어, 그런데요.
음.
의아한 부분이 정말 초고속 승진을 해서 회사 일을 잘하셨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만 십팔 년 만에 불연 퇴사를 하셨습니다. 그때 나이가 마흔셋. 그러면 사실 가정도 책임지시고 하실 일이 많으셨을 텐데 왜 그때 퇴사를 하셨는지.
음.
사업하려고 퇴사하신 거예요?
어, 일단은 이제 사업을 평소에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예.
아, 그 이제 뭐 예전에는 뭐 이제 김우중 회장님도 존경을 했었고, 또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이 그 이제 마쓰시타 이제 고노스케라는 분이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음.
그러면서 전기가 출간이 됐었는데 그 책을 보고 많이 좀 그 이제 사업을 좀 해보고 싶다 이런 이제 뭐 마음에 좀 꿈을 가졌었습니다.
아, 재직
예,
음.
중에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음흠.
회사에서 나가야 될 분위기는 아니었죠?
어, 회사는 이제 그룹이 한참 성장해 나가다 보니까 신설 회사도 많이 생기고, 신설 회사가 새로 생기면 항상 이제 또 새로 이제 그 전직을 하게 되고 회사 간, 회사와 회사 간.
예. 예. 예.
어, 그래서 뭐 새로운 이 업무라든가 새로운 회사 근무하는 건 상당히 이제 그 좀 그룹 내에서는 잦은 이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천삼 년에도 또 새로운 회사가 새로 생겼고 또 이제 새로 이 이제 그 신설에서 근무를 하게 되는 계기를 좀 통해서 이번에는 이것을 기회로 좀 사업을 한번 해보자.
음.
그래서 퇴사를 하게 됐습니다.
음.
네, 근데 퇴사 후에 보통은 한 뭐 육, 칠 개월 준비하시다가 바로 창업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예.
근데 퇴사 후에 창업 준비를 이 년 정도 하셨어요?
예.
어떤 준비를 하셨나요?
일단은 이제 이쪽 분야가 또 새로운 분야이기도 하고 전문 영역이기도 하다 보니까 어, 전문적인 그 이제 지식과 경험을 좀 쌓기 위해서 뭐 아카데미라든가 이제 와인 expert 과정이라든가 또 프랑스나 이탈리아 이제 현지를 방문하고 시장도 좀 조사, 조사해보고 또 졸업은 못했지만 이탈리아 이 요리 학교도 좀 다니고 뭐
아,
음.
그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금 두 가지 사업 하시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와인 유통업하고 이탈리안, 이탈리안 레스토랑하고.
예, 예.
근데 와인, 와인은 먼저 시작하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와인이 지금은 이 순위라 그랬죠? 일 순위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이고.
아, 이제 원래 이, 이, 이제 음식이 있음으로 해서 와인이 있어야 되는 거고,
예.
음,
이제 와인이 있어야 음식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음식을 받쳐주기 위해서 와인이 존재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레스토랑 사업에서도 이제 그 메뉴가 음식이 이제 중심이고, 이제 이 와인은 그게 따라가는, 부수적으로 따라가는 그런 음식이 이제 한 부분이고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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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시에 와인을 먼저 시작을 했었던 것은, 어, 그 당시에 음주 문화가 사회적으로 상당히 좀 문제가 됐던 시기입니다.
예.
독주 문화, 아, 또 일 차, 이 차, 삼 차 그 차수 문화.
음.
그러다가 일에 이제 지치, 이, 이제 짓누르는 것보다는 이제 이, 그, 이, 그 음주에 많이 좀 이 사람들이 지치고, 어, 이제 그래서 사회적으로 많이 이제 좀 그 반향이 좀 일었던 때입니다.
음. 예. 그래서 다음날 직장 가면 그냥 막 머리도 아프고 막 어제 술 너무 많이 마셨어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때를, 그게 이천 년대 초기인데, 그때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우리나라 음주 문화가 좀 많이 바뀌었고,
음.
음,
예.
그러면서 이제 부드럽고 좀 그, 이 좀 저도수, 어, 이제 음주가 앞으로 좀 줄이게 되겠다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막 들여 마시는 음주 문화에서 홀짝거리는 <laughs> 문화로 좀 바꿀
와.
예,
필요가 있다.
어, 선견지명이 있으셨네요.
예.
이 부분에서 또 감동종이 한번 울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상당 부분, 아, 그 좀, 예. 자, 그러면,
예. <laughs> 이렇게 종이 울리면은요, 기업을 홍보하실 수 있는 이십 초의 시간을 드립니다. 준비, 시작!
어, 인류 역사상 사람을 불러 모으는 것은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음식과 하나는 불이라고 합니다. 불은 따뜻함이고 음식은 행복함인데, 보나베띠 브랜드 자체가 행복함이고, 아, 따뜻함입니다.
아, 여기까지. <laughs> 네, 어, 시간 잘 채우셨네요.
예. 근데 원래 말씀 그렇게 잘하세요?
예.
아주 깔끔하게 하셨어요.
아, 아유, 아닙니다. <laughs>
아니, 대표님 오늘 방송 긴장 안 되시나 봐요?
아니, 뭐 두 분이 워낙 잘해주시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아무튼 참 편안하게 말씀하시니까
<laughs> 예, 예.
예.
좋네요.
네, 근데 대표님께서 쭉 사업을 하셨는데 이 와인 사업을 처음에 시작하실 때 초반에 좀 손실 많이 보셨다는 얘기
예.
아, 예.
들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와인을 이제 창고에 저장을 하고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그 이 에어 컨디셔너 장치를 해가지고 그렇게 관리를 합니다.
음.
네.
근데 어느 날 전기가 나간 걸 이틀 동안 모르고 지냈었습니다.
아.
아이고.
한여름에. 그러면서 와인이 열화가 생겨가지고 전부 다 열을 받아가지고 와인이 끓는 거죠.
그럼 숙성이 더 되는 건가요?
그래서 전부 다 폐기 처분하는 그런.
어허. 아, 그 와인 창고가 전체적으로 그렇게 돼가지고.
예, 예, 예.
이야, 그거 얼마나 아까울까, 그죠?
아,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다가 이제 그, 그러니까 와인을 유통을 먼저 시작하신, 하시다가
예, 예,
네.
이탈리안 레스토랑으로 눈을 돌리게 됩니다.
예.
원래 요리에도 관심이 있으셔서 그러셨습니까?
어, 이제 그 아무래도 이 제가 요리를 잘하고 이런 건 아닌데, 이제 그 이제 요리가 음식이 어느 쪽으로 흘러가야 되는가는 해외 출장을 많이 하면서
예. 예.
네.
자주 좀 주목을 했었습니다.
음.
아하.
그래서 우리나라 음식이 맛있는 것은 있지만은 이제 그 우리나라 기호에 맵, 맵고 짜게는 돼 있는데 그것이 건강식으로는 조금 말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 이 또 세계화 시대고 국제 시대다 보니까 국제적으로 이제 공이 이제 그 이, 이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웰빙 아이템이 뭔가 없을까. 그래서 이탈리아 음식을 좀 주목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럼 처음에 프랜차이즈를 염두에 두셨습니까? 시작할 때?
이탈리아 그 푸드 자체가 굉장히 또 이 좀 그 이제 뭐 생활 수준이 나아질수록 많이 좀 그 피, 이 사람들이 이제 찾는 이제 그 음식이 될 수 있고, 어, 아이템 자체도 굉장히 경쟁력이 있고, 어, 그래서 처음부터 프랜차이즈를 염두에 두고 시작을 했었습니다.
예. 예.
음흠.
음, 근데 그게 이제 잘 들어맞았네요. 혜안이 있으신가 봐요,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는 이제 우리나라 자체 성장 과정을 좀 믿었습니다. 아, 뭐 조금 시끄럽긴 해도 뒤뚱뒤뚱하긴 해도 결국은 우리나라는 이제 그 상승 곡선을 타는 그런 이제 흐름이었고, 그래서 이제 오늘보다는 이제 내년, 전내년이 어떻게 이제 그 생활 수준이 바뀔까, 그걸 좀 봤었습니다.
음. 음. 예. 음.
네.
음.
보통은요, 왕종근 씨. 제가 피자 처음 먹었을 때는요, 피자 본연의 맛을 느끼다기보다는, 느낀다기보다는 케찹도 좀 바르고, 뭐, 이상한 소스도 발라서 먹었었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외국 사람들은 좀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예.
어떠세요? 이 한국 사람들이 한국식 이탈리안 음식을 더 좋아하는지, 아니면 정통 이탈리안 음식을 더 선호하시는지요?
예. 그 뭐 나라마다 이제 선호하는 음식 그 기호가 좀 틀린데, 뭐 지난주에도 프랑스하고 이탈리아를 다녀왔습니다. 가서 새롭게 느낀 거지만은 정말로 이 먹기가 힘들 만큼 짭니다, 음식이.
음.
아.
그 대신에 이제 그게 이 인조, 어, 그 인공 첨가물이 들어가서 짠 건 아니고, 어, 그 이제 자연 좀 짠 부분은 있지만은 그 음식 전체가 이제 자연의 맛을 살리는 것이 좀 특색이고,
네.
음.
이제 그런 그 이 짠맛 정도의 기호는 한국과 유럽과는 좀 많이 틀립니다.
음.
음.
그래서 그것이 우리나라에 갖다 놓고 우리나라에서 그것을 이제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아니고, 그 우리나라에 맞게 조금은 좀 그 조정을 해야 되는
음.
그렇죠.
그런 정도입니다.
그 조 대표님의 이탈리안 레스토랑들은 어차피 또 같은 대표가 와인 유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네.
와인은 비치도 많이 해두고 또 와인은 또 좀 저렴하게도 또 판매하고 좀 그런 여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와인이 일반적으로 이제 그 갖춰주는 부분이 있고 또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부분이 있는데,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전용 와인 부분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런 차이가 좀 있고요.
예. 예.
나머지 일반적인 와인은 일반적인 수입사에서 받는 거니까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음.
예.
예. 직접 개발도 하셨다면서요, 와인을.
예, 뭐 음식이 이제 국가마다 기호가 좀 틀리듯이 또 와인도 이 우리나라 분들이 지금 와인 초입기에 이제 선호하는 맛이 좀 그 차이가 좀 있어서 거기에 맞는 와인을 좀 새로 이, 이 좀 그 개발을 했었습니다.
예. 용기도 개발하시고.
예.
예. 그 이제 와인 대중화 때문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와인이 이제 그 조금 고가다른 인상이 있지 않습니까?
예.
어, 그래서 이제 그것을 어떻게 이 좀 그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을까 이제 고민하다가 어, 결국에는 와인값이 상당 부분을 아무런 관계도 없는 병값이라든 코르크값 때문에 와인값이 많은
예.
아.
비중을 차지합니다. 마치 화장품의 용기가 많은 비중을 차지하듯이.
예. 음.
음.
그래서 와인을 유리병에 이제 서빙하는 그런 시스템인데, 그러려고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이제 와인을 유리병에 담아서 팔다가 만약에 이제 남는 와인이 예, 공기가 유입이 되면 산화가 돼버립니다.
예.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이제 못 쓰게 되는데, 그 이제 산화 유입 방지 장치를 이제 개발한 겁니다. 그게 이제 오크 dispense 아까 말씀하셨던 그 이제 그 시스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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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이것은 그렇게 되면은 가격을 삼분의 일 가격으로도 서빙할 수 있고, 그럼
오.
아.
삼분의 일 가격으로도 손님들은 뭐, 예, 퀄리티 있는 와인을 이제 그 접할 수 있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대중화하기 위해서 개발했던 겁니다.
예, 결국에는 고객 여러분들께 좀 더 저렴한 와인, 그리고 더 퀄리티 높은 와인을 제공하기 위한 그런 이유였네요.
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삼성동 이탈리안 비스트로가 자리를 막 잡아가려고 했을 그 시점에 새로운 와인 비스트로 브랜드인 뿌띠 꼬레뱅을 새롭게 런칭하게 됩니다.
예.
이유가 뭐죠?
왜 이렇게 이름이 어렵습니까?
<laughs> 좀 말하기가 힘듭니다.
뿌띠꼬레뱅은 뭐,
예.
예.
이거 무슨 뜻이에요?
아, 이제 <clears throat> 그 뿌띠는 예쁜 작은 이런
뷰티인가 보죠.
네.
거였습니다. 꼬레뱅은 이제 회사 이름이고, 그래서 이제 이쪽 브랜드는 아무래도 이제 와인 쪽 비중이 많고, 그래서 이제 갈수록 음식 비중이 이제 중요성이 더해져서 이제 그 음식 비중을 대폭 이제 그 좀 그 이제 새로 어 좀 어, 리뉴얼을 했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런칭한 것이 이제 보나베띠 브랜드입니다. 예.
음.
지금 보나베띠가 이제 전국 체인으로 돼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몇 개나 있어요?
어, 직영점 세 개, 가맹점 서른세 개 정도 됩니다.
음.
그리고 와인 공부방은 또 뭐예요?
좀 친근한 느, 느낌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와인하고
예,
예.
공부방이란 말은 뭔가 좀 안 어울리는 말인데 이게 또 어떻게 보면 또 괜찮고 그래, 그래요.
예, 예, 예. 이제 와인을 이제 마시다 보면은 좀 알고 싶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이, 이제 그, 이 좀 공부라고 하면 좀 너무 이 전문적이긴 한데, 조금 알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이제 그 이 상식적인 선을 알기 위한 뭐 두 시간짜리 이제 그 와인 상식 코너도 있고, 조금 더 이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는 이제 한 달 정도의 코스도 있고, 조금 더 이제 전문적으로 가자면 삼 개월 정도도 있는데, 일단은 이제 와인 전문 과정들이 이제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또 시간이 이제 또 그렇게 잘 안 나고, 그래서 이제 틈틈이 시간 날 때 이제 그 몇 명이 모여서 그렇게 뭐 시간 구애 받지 않고
아.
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개념입니다.
시크릿 북! 이 씨이오의 성공 노하우를 알아보는 순서인데요.
어떤 점을 명심하고 경영하셨는지를 알아봅니다.
예. 자, 그럼 첫 번째 만나보시겠습니다. 짜잔! 따라하지 마라!
그 이제 유행에 휩쓸리지 않는 게 좋겠다, 그런 뜻입니다.
음. 음.
네, 유행, 유행에 그럼 휩쓸리지 않고 직접?
뭔가 독자적인,
어, 유행은 오래 가지를 못하고, 오래 가지
예.
어허.
못하면은 옷이야 유행이 아니면은 바꿔 입으면 되는데, 사업은, 어, 모든 것을 걸고 하던 거다 보니까 바꿀 수도 없습니다.
네.
음.
그래서 사업은, 어, 좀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아무튼 따라가지 마라는 귀담아 들을 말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손쉬운 분야, 창업하지 마라.
네. 그래서 이제 일단은 나름대로 독창성이라든가 자기만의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있어야 되는데, 어, 많은 노력과 이 그 시간을 기울여서 이제 나름대로 상권을 이제 만들었다 하더라도 진입 장벽이 낮으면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 누구나, 어, 차, 예, 예, 그 이제 카피를 할 수 있으면은, 어, 상당히 좀 사업에 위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진입 장벽이 있는 아이템을 이제 고생이 되더라도 찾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음.
네, 세 번째 명심하신 부분은 어떤 걸까요? 짜잔! 여성들이 좋아하는 창업을 하라.
네, 아무래도 이제 갈수록 선진화될수록 여성분들의 그 이제 그 이, 이, 그 이 의견이 이제 중요해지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반사회적인 그 이 아이템, 사회 정서상, 사회 정서에 반하는 아이템을 하지 않는 게 좋겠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결코 오래 갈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최근 나는 셰프다 해가지고 각 지점 셰프들 요리 경연대회 했었죠?
예.
그 대회가 갖는 의미, 그다음에 성과까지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일단은 이제 그 나는 셰프다는 부분은 원래 주방 쪽에서 기존 메뉴라든가 재료를 건드리지를 못합니다.
예.
근데 그 주방에 근무하는 직원들이 창의 욕구가 있는데 나도 새로운 메뉴를 만들어 보고 싶고 정말로 본인이 이제 생각하는 아이디어를 좀 이 그 이제 그 좀 내놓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일 년에 한 번씩 주방 이제 보나베띠에 근무하는 주방 직원들 모두 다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우수 직원들 상도 주고 또 정말로 좋은 그 메뉴는 이제 원래 이제 그 보나베띠 정식 메뉴 이제 또 편입도 시키고 이제 그런 제도입니다.
음. 음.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네.
사업을 하려면 사업을 하는 사람이 가져야 할 덕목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조 대표님은 그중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어떤 거예요?
어, 예전에 에, 그 이제 이, 보다 보니까 이제 뭐 스티브 잡스 아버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이 정말로 유능한 그 이 가구 하시는 분들은 어, 보이지 않는 가구 뒷면에도 좋은 목재를 쓴다 그럽니다.
어.
어, 사회가 투명해지면 질수록 어, 정말로 이 진실하게 하는 것이 그것이 정말로 자산이 되고 어, 반대로 이, 이 좀 쉽게 간다든가 아, 좀 그 이 그렇게 한다면은 도리어 이제 그 덫이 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네, 이제 뭐 이천십이 년도가 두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두 달도 안 남았죠?
두 달도 사실 남질 않았는데 조동천 대표께서 앞으로의 이런 포부 이런 것도 굉장히 크실 것 같거든요.
예, 두 달 안 남았죠.
좀 계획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예, 뭐 이제 저희가 하다 보니까 예, 이제 근래 들어서 특히 이제 그 뭐 이제 요리를 좀 배우고 싶다는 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리학 요리 교실을 좀 만들어서 어, 저희 메뉴 저희 매장에서 이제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간편하게 가정에서도 먹을 수 있도록 이런 거는 이제 희망하시는 분들은 따로 이제 그 뭐 교실을 만들어서 하고 싶기도 하고 이제 그, 어, 또 한편으로는 이제 작년보다 올해가 그래도 이제 이, 점포 지점별 평균 매출이 많이 좀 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남은 두 달 동안 더 열심히 해서 유종의 미를 거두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대표님께 한 수 배웠습니다.
<laughs> 네, 오늘
감사합니다.
아, 예.
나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바로 내일이면은요. 햇포도를 바로 수확해서 만든 그 와인 있잖아요. 햇 와인.
네.
보졸레 누보가 오픈된 날입니다.
그런 게 있어요?
네, 매년 십일월 셋째 주.
가만, 자, 이, 그런 게 있어요?
예.
인사는 했지만 대표님 그런 게 있어요?
예, 그 보졸레 지방에서 나오는 그 와인, 헤드와인이라고 하는데 그 헤드와인이 보졸레 누보입니다.
예.
그래서 그에 수확한 포도로 그에 만든 와인을 출품하는 그런 예, 예, 행사입니다.
어.
그래서 그게 이제 십일월 셋째 주 목요일을 이제 해마다 그렇게 축제 페스티벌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세인 씨가 어떻게 그런 걸 알고 있어요?
아, 예. 아, 왜냐하면요.
예.
보졸레 누보가 딱 도착을 하면 아, 이제 한 달 좀 넘게 기다리면 나이가 또 하나 먹는구나 이러면서 마음이 아주 울적해지기 때문에 제가 기억을 합니다.
음. 음. 난 처음 들어보는 얘기인데. <laughs> 아무튼 이제 지금부터 계속 연말 모임으로 이어질 때가 이제 지금쯤이에요.
네.
그래서 이번 연말에는 좀 흥청망청 이런 거 좀 하지 말고, 경제도 어려운데, 그리고 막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갔다가 다음날 막 후회하고 많이 그랬잖아요, 이제.
네. 네.
그래서 와인이든 소주든 막걸리든 그냥 홀짝홀짝 마시는 분위기로 좀 하시면 어떨까.
아, 그거 마음에 와닿는데요.
쉽진 않지만, 쉽진 않지만 좀 폭음이나 이런 거 좀 안 하는 그런 연말로 이어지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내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